네, 십일 번 풀겠습니다. 동생이 집에서 출발한 지 십 분 후에 형이 동생을 쫓아가는 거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형은 집에서 출발한 지 몇 분 후에, 즉 시간을 물어봤죠. 시간을 물어보면 시간을 미지수 놓고요. x로 놓는 겁니다. 그리고 거리를 이용을 해서 식세우기에 시작하면 됩니다. 식세우기. 자, 그럼 보겠습니다. 표를 이용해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상황을 분석하는 거죠. 동생이 있고요. 형이 있습니다. 자, 저는 속력 단위부터 먼저 쓰겠습니다. 동생이 어떻게 갔냐면요. 분속 육십 미터, 그러니까 일 분에 육십 미터 가는 속력으로 간 거예요. 자, 이 얘기는 뭐냐면 앞으로 시간 단위는 분을 쓸 거고요. 거리 단위는 미터를 쓰겠다, 이 의-, 의지입니다. 형은요, 두 배 빠르네요. 백이십 미터 per 분의 속력으로 달려, 그러니까 뭐, 뭐 타고 갑니까? 뭐 걸어갑니까? 더 빨리 가네요. 그래서 시간을 물어봤기 때문에 시간을 x분이라고 하겠습니다. 형이 출발한 지 몇 분 후니까 형의 시간을 x분이라고 하겠습니다. 아까 속력 단위에서 분이었죠. 그러니까 여기 분 어울리게 이렇게 쓰면 되고요. 그럼 동생은 어떻게 놓을까요? 이게 미지수 놓는 거거든요. 보시면 동생이 출발하고 십 분 후에 형이 출발했죠. 그럼 동생은 형보다, 그쵸, 십 분 더 걸었죠. 형이 걸어간 시간에다가 동생은 십 분을 더 추가해야지 동생이 걸어간 시간이 나오는 거죠. 자, 이거 가지고 거리 가지고 식을 세우겠습니다. 거속시 기억하십니까? 거속시 속력 곱하기 시간의 거리죠. 일 분에 육십 미터 가는 속력으로 이만큼 걸어간 겁니다. 자, 일 분에 백이십 가는 속력으로 이만큼 걸어간 거죠. 어떨 때 만나는 겁니까? 만난다는 얘기는. 자, 집에서 출발했어요. 누가 더 늦게 갔건 일찍 갔건 중요하지 않고 만난다는 얘기는 형이 간 거리랑 동생이 간 거리가 어때야 되죠? 그쵸? 같아야 되죠. 만약에 집에서 출발을 해서 학교까지 가기로 했어요. 그러면 학교 앞에서 만난다고 치면 동생이 걸어간 거리랑 형이 걸어간 거리가 같아야 된다. 이렇게 푸시면 됩니다. 육십에 x 더하기 십은 백이십 엑스죠. 물론 전개해서 푸셔도 괜찮지만 그냥 이렇게 바로 약분도 괜찮습니다. 육, 이게 약분하면 육십하고 백이십하고 약분하면 이렇게 되거든요. 그럼 여기 x 더하기 십은 이엑스가 되고요. 이번에 이거 이쪽 이항하겠습니다. x는 십이죠. 즉 십 분 후에 동생하고 형이 만납니다. 자, 요거 헷갈리시면 그냥 전개해서 푸셔도 돼요. 육십 엑스 더하기 육백은 백이십 엑스 이렇게 해서 넘겨서 육십 엑스 빼기 백이십 엑스는 마이너스 육백, 마이너스 육십 엑스는 마이너스 육백, 그러면 x는 십 이렇게 푸셔도 괜찮고 이렇게 약분을 해서 요 x를 오른쪽을 보내도 괜찮습니다. 왼쪽을 굳이 안 보내도 x끼리 모아놓으면 되는 거니까 x는 십 이렇게 정리하셔도 괜찮겠습니다.